포장 전문 배달 가능 땅스 부대찌개 일당 위에 부대찌개 땅스 부대찌개. 캠핑 갈 때 알지?
처음 봤어요.
낚시도 함께 해루트웨이. 나만의 든든한 캠핑 메이트, 캠핑용 파워 뱅크
마침내 누리는 김포의 클라이맥스.
걸포 북변역 초역세권, 북변공원 부문 숲세권, 삼천오십팔 세대 대단지 스케일의 대규모 커뮤니티까지.
김포의 장점을 넘은 퍼펙트 라이프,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
구월 오픈 예정. 공삼일 구구팔 삼공오팔 주식회사 한양.
단골마을 고깃집의 비밀? 금천미트. 저녁 여덟 시까지 주문하면 다음날 도착. 한우, 한돈, 수입류까지 신선하고 가격 좋고 다양하니까.
좋은 고기 찾을 때 금천미트.
신규 가입하고 지금 할인받으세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파리올림픽을 준비하며 매일 밤낮으로 흘린 땀방울을 베스트슬립은 알고 있습니다.
최고의 수면이 최고의 플레이로 이어지도록 앞으로도 베스트슬립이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공식 침대 매트리스 베스트슬립.
회사에 필요한 장비들 렌탈로 한 번에 해결.
렌탈은 한국 렌탈, 맞춤 렌탈, 최적 렌탈, 기업 렌탈, 한국 렌탈, 렌탈은 한국 렌탈.
사무기기, 고소작업대, 로봇까지 기업 렌탈 솔루션.
한국 렌탈. Please baby call me sometimes 말 어디든 난 가지. 이은지의 가요광장 가요광장으로.
네, 누구세요?
둘, 셋, 오마이걸.
조졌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이걸 덜 접었어.
데뷔 십 주년을 기념해서 팬들의 열망이 가득 담긴 미니 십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누구보다 열정적이고 높은 텐션을 자랑하는 아이돌 My Sisters 오마이걸과 함께합니다. 찾았다 오마이걸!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고 뭐 오며 가며 왔다 갔다 만났지만 또 이렇게 가요광장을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닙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 효정 씨부터 먼저 개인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더 보컬 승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래퍼 미미입니다.
근데 미미 씨가 확실히 좀 편한 사람이 있으니까 발음이 슬슬 뭉개지기 시작했대요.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시작됐어요. 제, 제대로 말한 적이 없어요. 같이 하고 나서.
제대로 말한 적이 없다. 아, 재밌는 이야기 해주셨고, 아니 가요광장에 미민 씨 나와줬고요, 아린 씨 나와줬고요, 효정 씨 나와줬고, 유아 씨 나와줬어요. 승희 씨 처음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승희 씨 놀러와 주셨는데 멤버들이 출연할 때마다 그런 얘기 해줬어요. 승희, 은지의 two shot이 궁금하다.
아, 잘 어울려요.
이 two shot이 기대가 된다. 잘 어울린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승희 씨의 소감 궁금합니다.
막 저의 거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저는 오늘 민낯으로 왔기 때문에 거울은 아니지만 어, 더 훨씬 더 아름다워요. 텐션이 좀 맞죠?
네, 아, 텐션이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요.
괜찮았어요. 저는 며칠 전에 지코의 아리스트 나가서 함께했던 그 멘붕 씨엘씨의 멘붕을 커버하셨잖아요.
네네네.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쵸.
어, 너무 깜짝 놀랐고 다 같이 머리를 이렇게 돌려주는 이들의
맞아요, 맞아요. 헤어 따위 신경 쓰지 않겠다.
헤어 dye는 이제 십 년 차면은 아, 네, 헤어 dye보다는 재밌게 한번 내가 더 해보겠다 그런. 어떠셨어요? 무대 그렇게 하고 나서?
너무 감동이었어요. 너무 감동이었고 여러분들의 hairpiece 잘 봤어요.
가닥가닥 가닥가닥 중요하죠.
네네.
오늘 아쉽게도 유빈 씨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예, 유빈 씨 다음에 꼭 놀러주면 좋을 것 같고, 아린 씨가 지금 열일하고 있는 유빈 씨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어, 아까 이제 우리 비- 유빈 언니가 저희가 이제 가요광장 가는 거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언니도 이제 스케줄 중일 텐데 힘내고 밥 잘 챙겨 먹고 이따 또 봐요.
그러니까요. 환영 문자 오고 있습니다. 이래경님의 문자 효정 씨 읽어주세요.
네, 오마이걸과 텐디의 만남은 언제나 흥 파티가 열렸는데요. 오늘도 지- 기분 좋은 시간 기대해볼게요.
아, 또 이렇게 텐션 높은 이야기 해주셨고 삼칠오오님의 문자 읽어주세요.
네. 네.
네, 읽어주세요.
오마이걸 이번에 깜짝 버스킹부터 시작해서 멤버들끼리 즐겁고 건강하게 활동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우리의 소중한 오마이걸 남은 무대도 화이팅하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활동해줘요.
깜짝 버스킹 어땠어요, 유아 씨?
어, 저는 긴장을 늘 하기 때문에 굉장히 팬분들을 코앞에서 만나고 뭔가 라이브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더 많이 식은땀이 줄줄 나고 많이 설레고 네, 떨었어요.
음. 어.
엄청.
근데 십 년 차인데도 항상 긴장하고.
네.
어.
저는 그런 것 같은데 다른 멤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근데 나도 굉장히 많은 땀이 흘렀어.
근데 죄송한데 다들 마이크가 왜 이러는 거예요?
진짜 모르겠네. 모르겠 지금 다 말투가 네. 지금 약간 이렇게 올막. 네. 아린 씨는 이제 슬슬 좀 지친 것 같아요.
정답 정답. 아, 네. 어, 입장할 때부터 살짝 힘드네요.
어, 아린 씨 살짝 지쳤고 우리가 아린 씨도 많이 보듬어 중요할 것 같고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오일육 님의 문자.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물 수는 없겠지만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에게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좋은 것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너.
채로 Look at the present, you don't show present. 심해를 향해 주 At the end of the day we get past that.
그때 네가 내 꿈속에 나를 그려줘. 그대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물 수는 없겠지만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운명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들려오면 괜히 사랑하는 힐끔 가만 늘어지는 슬픔 사실을 따르길 바라는 걸까. 수많은 그림자에서 빛나리던 멜로디 너의 불안을 가득 채우던 너의 꿈이 지금이 아니면 아쉬울 것 같아. 아쉬울 거야. 너와 함께 start start 각자의 루트를 타고 take off take off 귓가에 걷는 빛빛 영원 다시 시작길을 높여 크게 숨을 들이쉰다. If you wanna see me happy sing love sing love 지금이야 singing love singing love Baby when we start start 소리는 일으킬 거야. Yeah, 거기는 긴장돼봐. 끝까지 걸 긴장해도 돼. It's nice though. Dance floor let me 너의 자리가 가득해 머릿속에서 피버. 지금이 아니면 아쉬울 것 같아. 아쉬울 거야. 너와 함께 start start 각자의 루트를 타고 take off take off 귓가에 걷는 빛빛 다시 시작길을 높여 크게 숨을 들이쉰다.
워크맨 잘 봤어. 워크맨 그때 나왔잖아. 효정이 누나랑 나왔잖아요. 장성규 씨랑. 작년 칠월. 칠월. 작년 칠월.
당연하지 않아 더 빛나. 그래서 더 빛나.
칠월에 이미 씨는 따로 나왔어. 그리고 아린 누나. 형, 누나, 누나. 형, 누나. 아린 누나. 누나, 어디, 누나, 어디 있어?
어, 어, 누구 있어요?
누나, 어디 아린 누나. 여기는 맞고. 아린 누나.
누구야? 미미, 미미, 미미. 미미?
아린 누나!
아, 저, 저. 제 옆으로 가면 잘 보이는데.
누구예요? 아린.
옆으로 가면 잘 보여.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피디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